밑밥을 좀 깔아 놓을 걸 그랬나? 여긴 혼자 조용히 고기잡이 하긴 좋은데 고기가 너무 없더라고요. 지난번에 쪽대질 할 때 보니까 돌 밑에도 고기가 없더만. 오늘 파리 낚시가 잘 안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지. 지난번에 고기들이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오늘은 제대로 보여드리겠다. 화면 안 잘리게. 짜잔. 갈겨니가 한 마리 나와주긴 하는구나. 요 코앞에 있는 애들 좀 노릴까요? 여기 앞에 많은데. 여기. 그렇지. 여긴 다 갈겨니구나. 아니야, 갈겨니 맞네. 갈겨니. 어허. 여긴 갈겨니밖에 없나 보다. 갈겨니만 계속 잡히는데. 오, 저거 진짜 날파리다. 하루살인가? 이야, 이 가짜파리 안 먹고 저거 먹네. 그렇지. 피라미 같은데? 갈겨니냐? 오, 드디어 피라미 잡았다. 오늘 첫 피라미. 그렇지. 피라미일까? 오, 피라미. 짜잔. 피라미가 있긴 있네. 휴후. 갈겨니 같은데? 역시나 손맛 좋으면 갈겨니다. 플라이 낚시 그걸로 하면은 갈겨니 더 잘 잡히지 않을까요? 저 날파리 하루살이들이랑 움직임이 비슷하잖아. 친구 중에 플라이 낚시에 푹 빠져있는 놈이 있었는데 걔 요즘 뭐하고 사는지 모르겠네. 연락 안 한 지 꽤 돼가지고. 그렇지. 드랙을 너무 많이 풀었다. 무슨 뭐 대물 월척이라도 한 마리 잡은 것처럼. 와우. 갈겨니 역시 힘이 좋구만. 역시 갈겨니야. 오후. 왕갈겨니.
그렇지. 갈겨니구만 또. 아, 드랙을 너무 많이 풀었나? 좀 풀어야 소리 좀 나야 재밌죠, 그죠? 갈겨니. 요 앞에는 피라미가 있고 저기 여울 바로 위쪽은 갈겨니가 있고 영역이 딱 나뉘어 있네. 요쪽 요 라인 피라미 잡으러 간다. 그렇지. 오, 여기 살살이 되네. 살살 한번 해봐. 그렇지. 야, 얘, 오, 얘 힘쓰는 거 봐. 웃긴 녀석이네, 이거. 이거 보세요. 히히. 피라미 같은데? 역시 코앞에는 피라미가 있어요. 피라미. 유후. 이번엔 갈겨니였네. 야하. 간보지 말고 과감하게 먹어봐. 아니, 좀 더 과감해. 그렇지. 어허허. 피딩 타임인가봐요. 잘 잡히네. 물고기들이 보호색 띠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위에서 내려다보면 잘 안 보이잖아요. 우후. 고기가 안 보이는데 어떻게 저렇게 고기가 무네. 야, 이렇게 큰 사이즈 애들이 있었다고? 이야, 이거 보세요. 마지막 피라미 나와라. 오늘은 피라미로 끝내자. 그렇지. 오늘도 마지막은 갈겨니입니다. 피라미 안 잡히네. 짜잔. 오늘의 조과입니다. 오늘은 피라미가 아니고 갈겨니가 많이 잡혔다. 어창을 하나 만들어 놓긴 했는데 대충 만들어 가지고 얘네 쏟아 붓는 순간 다 도망가지 않을까. 그러니까 두 눈 크게 뜨고 잘 보시기 바랍니다. 들어가봐. 얌전하게 싹 이렇게. 그렇지. 에이, 한 마리 도망갔네. 저기 가는데요. 피라미를 한번 봐야 되는데. 얘가 피라미인가? 여기 있다, 피라미. 다행히 피라미 한 마리가 남아 있었습니다. 여기 숨어있는 애도 피라미 같은데?
갈겨니도 한번 봐야죠. 짜잔. 오늘 마무리가 좀 이상하네. 고기들이 다 도망가가지고 뭐 아쉬운 대로 다음에 또 보면 되니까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